현재 미국 이민법상 각 나라별로 전체 영주권 숫자의 칠 퍼센트라는 나라별 숫자 제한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라별 영주권 숫자 제한을 철폐하자라는 법안이 이제 거의 통과될 가능성이 커져서 우리 한국 사람들로서는 큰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나라별로 칠 퍼센트라고 하는 최고 숫자가 없어지고 수억 인구들이 이민을 신청하는 다른 나라들과 같이 경쟁을 하게 되니까 당연히 숫자에서 밀리게 되고 대기 기간이 밀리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에이치원비 등으로 수십만 명이 미국에 살면서 영주권을 시도하고 있는 인도, 그리고 수십억 인구에서 영주권을 미국에 살려고 영주권을 신청하고 있는 중국 사람들이 너무 많이 숫자를 차지하고 영주권을 신청을 하게 되니까 이 철폐가 되면은 결국은 팔십 퍼센트의 영주권 숫자, 취업 이민의 영주권 숫자를 이 두 나라가 다 차지하게 된다라고 이렇게 예상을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취업 이민에서는 사실상 인도, 중국이 모두 차지하게 되고 한국이나 다른 나라 포함한 다른 이백여 나라에서의 취업 이민이 현재는 일 년 정도 걸리고 있는데 이 법이 통과하면 적어도 칠, 팔 년 정도로 밀려나게 될 것입니다. 사실 현재 인도나 중국은 오 년에서 십오 년, 십 년에서 이십 년 정도 취업 이민이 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나라의 로비 단체들이 사실 국회에 로비를 해서 이 법을 지금 통과시키고 있는데 결국은 이 두 나라 사람들에게만 좋은 법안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안 좋은 소식입니다. 하원에서는 벌써 통과되었고 상원에서도 많이 이 법을 찬성하고 있는 듯해서 어, 상원에서 반대해 주시면 하고 바랬는데 좀, 어, 힘들게 되었습니다. 상원에서 지난 주말에 전원 찬성 투표로 차, 통과시키려고 했던 이 법안이 조지아주 상원 의원이 반대로 결국 겨우 지금 정지되고 다시 이제 시도하려고 하는데, 아, 찬성자가 많이 있어서 통과될 가능성이 너무 커졌습니다. 아, 하원에서는 이미 통과되었고 상원에서 누구인가가 좀 방해하는 그 역할을 하는 그 의원이 한 서너 명 나와서 막 했으면 좋겠는데 많지가 않아서 좀 우리로서는 걱정이 큰 상태입니다.